요한일서 3장 4절에서 9절입니다. 죄를 지으면 불법을 행하는 겁니다. 불법은 법을 없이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법인데 그 법을 없는 것처럼 말씀을 어기는 게 불법이에요. 이 불법이 히브리어로는 사악하다, 마음이 혼란한 상태다. 옛날 그 바벨탑, 그 바벨탑이 혼돈의 혼란의 탑이에요. 그 죄는 혼란입니다. 그 정신이 혼란 상태에서 깜깜하고 어둡고 공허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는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셨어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세상에 왜 오셨나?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우리의 죄를 처리하려고, 우리의 죄를 이기려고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없애려고 하는 이 단어는 없앤다 하는 의미보다는 뱀을 집어 올리는 거 있죠. 또아리 튼 그 뱀을 집어 올려 무력하게 만드는 그 단어입니다. 헬라어도 그렇고 히브리어도 그렇고 우리의 죄를 집어 올리려고 무력화시키려고 나타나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죄는 무력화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흉악한 자를 이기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알고 있죠? 알고 있으니 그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 없는 분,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죄가 없으신 그분 안에 우리가 거하면, 거한다는 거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주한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 거주하는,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는, 그 안에 거주하려면 말씀을 드려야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데요. 그 죄를 안 지으려고 막 금욕하고 절제하는데 너무 에너지 소비 안 해도 돼요. 그 예수 안에 거하면 혹은 성령 안에 거하면 죄를 안 지어요. 거한다 할 때 이제 이 안에 내용이 중요하죠.
성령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 이게 공간적인 의미 아닌 거 아시죠? 안 보이는 예수님인데 성령이신데 어디 안에 거합니까? 거한다 할 때는 말씀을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행위를 우리도 행하는 게 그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귀신이 가장 힘들어하는 사람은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귀신은 가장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도 변화가 있고 이기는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은 말씀을 받아들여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이에요. 교회는 다녀도 그리스도 안에 성령 안에 거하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은 별 변화가 없고 이기는 기쁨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쁨이 없으니까 교회 오는 게 힘들고 한 건 돈 내는 게 아깝죠, 그죠? 그 목사가 뭐 어디다 서는지 의심도 되고 또 성도들 보면 잘하는지 못하는지 비판도 하게 되고 그렇죠, 그죠? 그 안에 거하느냐 거하지 않느냐 우리 인생 좌우합니다. 범죄하는 자마다 예수를 보지 못한대요. 알지 못하고. 이 말씀 이해되나요? 나는 죄를 짓고 있지만 예수가 누군지 알고 있고 예수님이 싫어하는지도 알고 있어. 나는 회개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어. 라고 말을 해요. 예, 그건 맞아요. 근데 성경에서 예수를 안다라고 할 때, 혹은 그를 본다, 만진다 할 때는요, 그런 지식의 차원이 아니에요. 관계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참 내가 너를 안다 이제 해야 아는 거예요. 그게 뭐겠습니까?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람에게 인정받지 말고요. 예수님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시죠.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에 더욱 집중하게 돼요. 요한일서 앞에 요한이 고백했잖아요. 나는 예수를 보고 만지고 안다고. 내가 하나님과 사귐 있는 것처럼 너희들도 그런 사귐을 가지기를 원한다고. 그래서 요한일서를 적었다고 해요. 그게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가 정보로는 예수 아는 것 같은데 그거는 참 앎이 아니에요. 그 앞에 우리가 베드로서도 봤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그러죠.
예수를 아는 그 지식은 우리를 자라가게 하는 거예요. 아무리 성경을 공부해도 자라감이 없으면 헛 공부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아주 나쁜 짓을 저지르죠. 여러분은 그런 사람 되지 마세요. 7절에 자녀들아, 제 자녀들 할 때는 모든 성도들을 말씀해요. 하나님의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아무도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너희를 속이거나 방황하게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하라. Nothing. 아무것도 없게 하라 이 말입니다. 아무것도 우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려면 어찌해야 되겠어요? 미혹하는 사람, 미혹하는 일, 상황 속에 내가 있으면 안 되죠. 에덴 동산의 그 선악과에서 뱀이 하와에게 말을 걸 때 하와는 말을 받으면 안 되죠. 대화하면 안 되죠. 우리가 약간 교만해가지고 나는 알아, 나는 믿음이 있어, 이제 이렇게 자신하면서 자꾸 그 마귀와 말을 섞어요. 세상과 섞어요. 제가 목회 초기에 이제 부교역자 때 같이 부목사 하던 목사님이 있는데, 그때는 그 포르노가 한참 유행했어요. 요즘 어떤지 그때는 정말 유행했어요. 그래서 저는 청년들 조심시켰는데 이제 그분은 나는 그런 거 봐도 괜찮다고, 아무렇지 않다고, 오히려 그런 걸 봐서 요즘 사람들이 뭘 보는지 알아야 된다고 그래요. <laughs> 성도님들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가끔 있거든요. 그 말이 사실일까요? 또 어떤 분은 나는 돈에 자유로워. 나 절대 나는 돈 때문에 나는 시험 안 들어. 나는 다른 문제야. 믿음을 빼앗아가는 이런 문제 고민하지. 돈 문제는 내게 문제도 아니야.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사실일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을 때까지 우리의 탐욕과 정욕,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그러니까 순 거짓말인 거 아시죠? 그게 교만이에요. 교만하면 마귀의 미혹에 넘어갑니다. 저부터 제가 고백하면 저는 정욕이나 탐욕에 그렇게 자유롭지 못해요. 정신을 차려야 자유롭게 이기지. 정신 안 차리면 안 된다 이야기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똑같은 태도 가져요. 자복하지 말라고. 여러분 중에 그렇게 단단한 믿음의 사람 없어요. 없으니까 이 교회에 와서 배우지. 잘 배웠어요. 죄를 지으면 마귀에게 속해요. 마귀에게 속하다, 속하다 이 말은 마귀에게서 시작하다 한답니다. 그 태초에라고 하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그게 이제 가끔 뭐 병원 이름도 있고 식당 이름도 있고 하는데 그 아르케라는 말이 태초에란 말입니다. 마귀에게 속하다 그 말이 아르케 말이에요. 마귀에게서 시작하다 한 거예요. 죄를 지으면. 죄를 지으면 그 뿌리가 마귀란 겁니다. 이런 말씀을 꼭 기억해야 돼요. 죄를 지으면 뿌리가 마귀입니다. 예, 무슨 말이냐? 마귀의 자녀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고. 이제 구절에서 하나님께로 난 자는 진짜 태어나다, 그 아이를 낳다 이 단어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난다, 거듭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로 나는 거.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은 죄를 안 짓는 거예요. 그 왜냐? 하나님을 닮았잖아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거룩하게 살죠. 하나님의 씨가, 이 씨가 무슨 씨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으니 죄를 안 짓죠. 그런데 죄를 지을 때는 그 말씀이 사라지고 마귀의 미혹이 들어온 거예요.
이 문제를 그대로 받아들입시다. 내가 죄를 지을 때 나는 마귀의 자녀가 되어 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할 때 하나님의 자녀다. 어떤 분은 뭐 이랬다, 뭐 저랬다 하면서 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믿어 이러는데 그러다 큰일 나요. 지금은 하나님이 오래 참으셔 우리를 기다리시기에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는 거죠. 나중에 심판대 서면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들, 그 미지근한 믿음이라 해서 하나님이 내치십니다. 그 겁을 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뜨거우려면 계속 뜨거우세요. 가끔 이 교회 오래 묵은 사람들이 이랬다 저랬다 갈피를 못 잡아요. 갈피를 못 잡는 사람 특징, 좋은 쪽으로 자기를 생각해요. 내가 교회 열심히 하거나 헌금을 좀 한다면 나는 믿음 있어 이래요. 아니에요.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는 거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계속 가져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일서 말씀을 이렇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 말씀을 잘 받아들여 말씀대로 끝까지 살게 해주세요. 죄의 유혹이 있을 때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